설 명절 연휴 기간 예배 안내입니다. 연휴 기간 새벽 기도회 및 금요 회복 기도회는 현장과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특별히 설 명절을 맞이해 온 가족이 가정예배를 드리시기 바랍니다. 가정예배 순서지는 안양교회 어플에 있는 주보 이미지 광고면을 참고하시거나 일 층 사무실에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대신방이 이월 십육일부터 진행됩니다. 제이십삼 기 결혼예비학교가 이월 이십일부터 삼월 육일까지 매주 토요일 오후 여섯 시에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대상은 결혼을 앞둔 연인, 또 결혼을 전제로 교제하는 연인, 그리고 신혼부부입니다. 일 층 사무실 또는 문자로 보내드린 링크를 통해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일 년 제이누리 겨울 행사 안내입니다. 이번 제이누리 겨울 행사는 이월 이십칠일 토요일 각 가정에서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오늘까지 온라인으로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겨울 행사의 키즈누리와 엘리누리의 주제는 바이블 팜팜, 말씀의 열매를 맺는 가정이고 비전누리의 주제는 여호와께 돌아가자입니다. 제이누리 겨울 행사에 자녀들이 꼭 참여할 수 있도록 신청해 주시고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비전누리 중고등부 새학기 준비 기도회가 예배자의 하루라는 주제로 이월 십오일 월요일부터 십구일 금요일까지 새벽 여섯 시 삼십 분 유튜브 안양감리교회 비전누리티비 채널로 송출됩니다. 새학기를 기도와 말씀으로 준비하는 기도회에 중고등부 학생과 학부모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신앙의 호기심 등을 밝히는 시간 신호등 시즌 원이 마감됐습니다. 부활절 이후 시즌 투로 돌아오겠습니다. 신호등 시즌 원의 모든 영상은 안양감리교회 유튜브 채널을 통해 다시 보실 수 있습니다. 주일 및 주중 예배가 현장과 온라인으로 동시에 진행됩니다. 현장에서도 안전하게 예배드릴 수 있도록 교회는 방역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께서도 교회에 오실 때에는 반드시 마스크를 착용해 주시고 교회 입구에서 안내위원회 안내에 따라 체온 측정, 손소독 등을 철저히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배당에 앉으실 때에도 안내위원회 안내에 따라 거리를 유지하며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예배 외에 소그룹 모임과 회의 등은 할 수 없으며 교회 안에서 음식을 드셔서도 안 됩니다. 조금 불편하시겠지만 코로나십구가 끝나고 안전해질 때까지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교회 공동체 소식을 마칩니다.